골드 수급을 또 가르쳐 드릴게요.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자, 요 Alt J 누르면은 에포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에포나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에포나의 의뢰라고. 근데 여기 눌러보면은 자기 지역에서 뭐 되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수행을 하면 이렇게 차거든요. 게이지바가 이렇게 차거든요. 차면 요 포인트대로 25포인트, 35포인트, 45포인트, 55포인트, 70포인트 이래가지고 이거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받습니다. 이 캐릭터. 아, 여기 있네. 골드 상점. 여기 가면은 지금 교환이 돼요. 에포나 증표를 받은 만큼. 아까 교환을 했죠. 제가 받은 게 있죠. 아까 이만큼 받았잖아요. 240개, 240개씩. 그러니까 총 480개를 받았거든요. 그거를 이제 교환하면 돼요. 6개죠. 이거를 받든지. 그러면 400개고, 아니면 큰 거를 받으려면은 뭐 큰 거를 받아도 되는데, 이거는 좀 부족할걸요, 아마. 그래서 요거를 받습니다. 400개짜리. 아니면 여기서 그냥 480개 다 써도 되고요. 조그만 거. 다 받을게요. 받아가지고 이걸로 까면 됩니다. 이렇게 까면은 골드 올라가죠. 지금 자동으로 먹어지면서 골드 많이 올라가죠. 방금 보셨다시피 이걸로 골드를 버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에포나 의뢰를 이런 거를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포인트를 모으셔가지고 똑같이 여기 골드 상점 와가지고 에포나의 증표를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골드를 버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하냐 이거. 그냥 초보자분들이 그냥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건 상관이 없어요. 초보자가 하든 고급자가 하든 뭐 누가 하든 그냥 골드 벌려면 하는 거라서. 고맙습니다.